나 생일이라고 명품 선물 받았어. 우리 아이가 이번에 또
투자해서 이만큼 벌었잖아.
주변에 자기 자랑을 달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번 자랑을 하는 사람은 아무리 자랑을 많이 하더라도 가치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랑은 결국 스스로 자신감이 낮기 때문에 억지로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가만히 있어도 귀티나고 가치가 높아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인기가 몰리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말수가 적다. 가루는 튈수록 고와지고 말은 할수록 거칠어진다 등 말은 예로부터 중요한 요소였는데요. 얘기해봤자 마이너스가 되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이. 경청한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인정에 목매달지 않습니다. 그 대신 다른 사람에게 경청하고 진심을 담아 반응해줍니다. 삼. 쉽게 칭찬한다. 열등감이 있는 사람들은 칭찬에 인색한 반면에 귀티나는 사람들에게 칭찬은 훌륭한 안목을 알려주는 행동입니다. 전 세계 일억 명의 인생을 바꾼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자기관리론, 성공대화론 세 권에 걸쳐 자기개발 원칙을 집대성했습니다. 데일 카네기 백 일 필사는 데일 카네기의 삼 대 명저를 한 권으로 만날 수 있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고 특별한 책입니다. 하루 오 분으로 데일 카네기의 지혜를 담아보세요. 세 권의 핵심을 손으로 써내려가며 문장을 체화하고 누구든 자신이 추구하는 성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데일 카네기 백 일 필사.